9장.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모든 귀신을 제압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왕국을 선포하고 병든 사람을 고쳐주게 하시려고 그들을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여행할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마십시오. 지팡이도 가방도 식량도 돈도 속옷 두 벌도 가지고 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십시오. 누구든지 여러분을 영접하지 않거든 그 동네에서 떠날 때에 여러분의 발에서 먼지를 떨어서 그들을 반대하는 증거로 삼으십시오. 제자들이 나가서 여러 마을을 두루 다니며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주었다. 그런데 분봉왕 헤롯은 일어난 그 모든 일을 듣고 몹시 당황하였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요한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습니다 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라고 하며 또 다른 사람들은 옛 신언자들 중 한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라고 하였기 때문이다. 그러자 헤롯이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는데 이런 일이 내게 들리니 이 사람은 누구인가? 라고 하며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하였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한 모든 일을 예수님께 말씀드리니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따로 벳새다라는 동네로 물러가셨다. 그러나 무리가 알고 뒤따라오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기꺼이 맞이하시어 하나님의 왕국에 관하여 말씀하시며 병을 고쳐야 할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날이 저물기 시작하자 12 제자가 예수님께 나와 무리를 보내시어 주변에 있는 마을과 시골로 가서 묵으며 식량을 구하게 하십시오. 우리가 있는 이곳은 외딴 곳입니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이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십시오. 그러자 제자들이 우리가 가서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음식을 사오지 않는 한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입니다. 라고 하였는데, 왜냐하면 남자만도 5,000명가량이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약 50명씩 무리를 지어 앉게 하십시오 라고 하시니 제자들이 그대로 하여 사람들을 모두 앉게 하였다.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시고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축복하시고 떡을 떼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무리 앞에 놓게 하시니 그들 모두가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거두니 12바구니나 되었다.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하고 계실 때에 제자들이 함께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합니까? 라고 물으시니 그들이 대답하였다. 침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옛 신언자들 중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러면 여러분은 나를 누구라 합니까? 라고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엄히 당부하시어 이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십시오 라고 명령하시고 사람의 아들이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버림받아 죽었다가 제3일에 살아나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셨다. 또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십시오. 누구든지 자기 혼생명을 구하고자 하면 혼생명을 잃을 것이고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 혼생명을 잃으면 혼생명을 구할 것입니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든지 빼앗긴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누구든지 나와 나의 말에 대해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 가운데 올 때에 그 사람에 대하여 부끄럽게 여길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는 죽음을 맛보기 전에 하나님의 왕국을 볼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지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셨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얼굴 모양이 달라지셨고 옷이 눈부시게 휘어지셨다. 그런데 보아라, 두 사람이 예수님과 대화하고 있었다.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그들은 영광 중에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성취하시려고 하시는 일, 곧 그분께서 세상을 떠나시는 것에 관하여 말하고 있었다. 그때 베드로 및 그와 함께 있던 제자들은 잠을 못 이겨 졸다가 완전히 깨어나서 예수님의 영광을 보았고 또 그분과 함께 서 있는 두 사람도 보았다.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을 떠나려고 할 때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선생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장막 셋을 지었으면 합니다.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지었으면 합니다. 라고 하였는데 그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줄도 몰랐다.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고 있을 때 구름이 다가와 그들을 덮었다. 제자들은 구름 속으로 들어가게 되자 두려워하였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려왔다. 그는 나의 아들, 곧 선택된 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 음성이 들린 후에는 오직 예수님만 보였다. 제자들은 침묵을 지켜 그 당시에는 자기들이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이튿날 예수님의 일행이 산에서 내려오자 큰 무리가 예수님을 맞이하였다. 그런데 보아라. 무리 중에서 한 사람이 부르짖었다. 선생님, 제발 내 아들을 돌보아 주십시오. 나의 외아들입니다. 보십시오. 더러운 영이 그 아이를 사로잡으면 아이가 갑자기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더러운 영이 그에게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물게 하고 또 그를 상하게 하면서 좀처럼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그 더러운 영을 쫓아내달라고 간청하였으나 그들은 쫓아낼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믿음이 없고 비뚤어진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여러분과 함께 있어야 하며 여러분에 대하여 참아야 하겠습니까? 그대의 아들을 이리 데려오십시오. 그 아이가 예수님께 오는 도중에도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켰다.
예수님께서 그 더러운 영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시어 그의 아버지에게 돌려보내시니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의 위엄에 크게 놀랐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에 사람들이 다 놀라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은 이 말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사람의 아들이 머지않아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고 또 이 말씀이 그들에게 감추어져 있으므로 그들이 깨닫지도 못하였으며 이 말씀에 관하여 여쭈는 것조차도 두려워하였다. 제자들 중에서 누가 제일 크냐 하는 문제로 말다툼이 일어나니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다툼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가장 작은 사람이 큰 사람입니다. 요한이 나서서 선생님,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귀신들을 쫓아내는 것을 보았는데 그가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않으므로 그를 막았습니다. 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를 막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여러분을 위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려지실 때가 차니 예루살렘에 가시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전달자들을 앞서 보내셨다. 그래서 그들이 가서 예수님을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으나 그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는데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이다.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것을 보고서 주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 그들을 불사르라고 우리가 명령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고 말씀하셨다. 여러분의 영이 어떠한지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다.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목숨을 멸망시키러 온 것이 아니라 구하러 왔습니다. 그러시고는 일행과 함께 다른 마을로 가셨다.
그들이 길을 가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어디로 가시든지 내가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도 둥지가 있으나 사람의 아들은 머리 둘 곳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십시오. 라고 하셨으나 그가 주님, 내가 먼저 가서 아버지를 장사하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죽은 사람이 자기네의 죽은 사람을 장사하도록 하고 그대는 가서 하나님의 왕국을 곳곳에 전파하십시오. 또 다른 사람이 주님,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내 집에 있는 사람들과 작별 인사를 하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왕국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오늘 큐티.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 하나님의 경륜 안에 있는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이나 선지자들이 아닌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왕국의 임함을 기다리는 우리는 참 모세요, 참 엘리야이신 그리스도를 체험하기를 배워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 안으로 생명의 법을 분배하시는 분으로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그분 자신을 우리 존재 안으로 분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말씀은 우리에게 희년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영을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거듭남을 통하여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어 삼일 하나님의 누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 있는 바울의 말에 따르면 우리는 한 단계의 영광에서 다른 단계의 영광으로 주님의 형상과 동일한 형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희년의 누림을 위한 변화입니다. 이 변화는 주 예수님이 산에서 변형되신 것으로 묘사됩니다. 변형되신 그리스도의 영광 안에서 우리는 희년의 누림에 참여하며 이러한 누림을 위해서는 그분의 말씀 아래 있어야 합니다. 아멘.